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초등수학을 세 자녀한테 다 지도를 하면서 이런 부분은 반드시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을 좀 알려드리면 지금 초등수학을 엄마표로 진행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독서입니다. 독서는 아이들이 초등수학을 할 때뿐만 아니라 중등, 고등수학을 할 때까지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가끔 일부 유튜버들이 수학을 하는데 독서 그리 필요하지 않다라는 주장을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 경우는 일부의 사례들만 봐서 그렇습니다. 실제 독서하고 수학과의 어떤 상관관계를 좀 긴밀히 관찰을 해보면 꽤 많이 있고, 특히 자녀들을 지도하다 보면 어머님들은 많이 느낄 겁니다. 일부 유튜버들이 왜 그러냐면 잘 몰라서 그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본인들도 잘 모르는데 일부 케이스를 보니까 독서 많이 해도 수학 잘하는 애 있는데 이렇게 해서 얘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거죠. 수학을 잘하는 아이들을 보면 독서를 많이 한 아이들도 있고 독서를 많이 안 했지만 수학을 잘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독서를 많이 안 해도 수학을 잘하는 아이들은 어렸을 때부터 수학을 엄청 많이 공부한 아이들입니다. 특히 심화까지 깊이 있게 수학을 공부한 아이들은 수학 공부 자체를 하면서 수학의 언어를 이해하는 능력이라든지 수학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 그런 것들이 다 길러진 거죠. 비문학 독해 능력 자체가 공부를 하면서 길러진 겁니다. 그러니까 독서를 안 하고 공부를 열심히 해도 공부를 잘할 수 있죠. 독서를 안 하고 수학을 열심히 해도 수학 언어를 이해하고 해석하는 능력이 키워지고 문제 해결 능력도 키워져서 수학을 잘할 수 있습니다. 독서를 많이 안 했지만 공부를 열심히 해서 전과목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이 있고요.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 문해력이 늘어난 거죠. 그리고 독서를 많이 안 했지만 수학을 많이 하는 과정에서 수학적인 언어를 해석하고 어려운 문제를 푸는 능력들, 그런 사고력들이 길러진 아이들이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도 물론 가능합니다. 근데 그렇게 하는 게 굉장히 만만치는 않죠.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되죠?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깊이 있게 공부하려면 수학을 좋아해야 됩니다. 수학을 좋아하는 아이들이 많이 있나요? 없죠. 그리고 공부를 많이 해도 아이들이 공부를 잘합니다. 근데 공부를 그렇게 좋아하는 아이들이 있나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좀 더 편하고 그리고 아이들도 자연스럽게 수학을 잘할 수 있는 길을 선택하는 게 낫겠죠. 아이들 공부하기도 싫어하는데 너 공부 많이 해서 공부하는 능력을 올려. 아이들이 수학하기도 싫어하는데 너 수학만 엄청 공부해서 수학하는 실력을 늘려. 그런 거는 굉장히 힘든 일이잖아요. 그거는 이제 아예 좋아하는 아이들이 갈 수 있는 길이죠. 그래서 저는 독서를 추천을 합니다. 독서는 그 수학의 언어를 해석하는 그런 문해력만 늘어나게 하는 게 아니라 독서를 통해서 아이들이 몰입하는 힘이 생깁니다. 오랫동안 앉아있고 몰입하고 집중하면서 얻는 즐거움들을 독서를 통해서 알게 돼요. 그 상태에서 아이들 수학 공부를 시키면 오랫동안 앉아있는 습관도 자연스럽게 되고, 독서를 통해서 어느 정도 언어 능력이 형성이 되다 보니까 개념 독학을 시킬 때도 굉장히 수월하고, 독서를 통해서 몰입하고 집중하는 연습이 되다 보니까 아이들이 심화를 할 때도 깊이 있게 고민하고 오랫동안 생각하는 연습이 다 됐기 때문에 수학 공부를 하는데 굉장히 편하게 옮겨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독서를 추천을 하고요. 만약에 독서 습관을 못 잡았다면 그냥 수학을 많이 공부를 시켜서 수학을 잘하는 방법으로 데리고 가는 방법밖에 없는 거죠. 수학을 잘하는 아이들을 보면 독서를 많이 한 아이들도 있고 독서를 별로 안 했는데 잘하는 아이들도 있긴 한데, 수학을 못하는 아이들을 보면 언어 능력 측정을 하면 또래보다 거의 평균 2년 이하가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가령 얘가 6학년이면 초등학교 4학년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수학을 못하는 아이들 공통점이 언어 능력이 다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언어 능력이 막 2년, 3년 이상 높은데 수학을 못하는 아이들은 없어요. 물론 언어 능력이 1, 2년 높은데도 불구하고 수학 심화를 안 해가지고 문제 해결력이 형성이 되지 않아서 수학을 아주 최상위권까지 못 가는 아이들은 많이 존재합니다. 특히 문과형 학생들, 그런 학생들 보통 3등급에서 정체가 되거든요. 이런 학생들 독서 많이 했는데도 어려운 심화 과정들을 어렸을 때부터 연습하지 않았기 때문에 문제 해결력, 응용력은 잘 길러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독서를 통해서 아이들이 얻어낼 수 있는 거는 수학 개념을 이해하는 능력, 머릿속에 그거를 저장시키는 능력, 어려운 문제를 풀 때 몰입할 수 있는 집중력을 자연스럽게 만들 수 있는 능력, 이런 것들이 가능한 거죠. 이런 몰입을 만드는 것들 중에 독서, 그리고 뭐 수학 어려운 문제 풀 때도 몰입을 하잖아요. 이게 비슷한 느낌입니다. 굉장히. 저는 소설도 쓰고 동화도 쓰고 그러는데요. 그거 쓸 때마다 느끼는 게, 아, 이거 수학 어려운 문제 푸는 거랑 굉장히 비슷하네, 그런 느낌이 많이 들면서 몰입감이 많이 생깁니다. 이것도 수학적 사고를 해야 돼요. 여러 가지 인물 간의 관계라든지 사건을 어떻게 배치해야 되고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는지, 이게 순서대로 잘 배치를 하지 않으면 전체적으로 소설이 막 꼬이게 됩니다. 그럼 앞에서부터 다시 다 고쳐야 돼요. 그래서 머릿속으로 어떤 복선을 깔 것인가 이런 것도 생각하는 게 수학 어려운 문제를 풀 때 사고하는 거랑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제가 글쓰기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런 비슷한 어떤 느낌들, 몰입하고 집중하는 느낌들이 독서, 글쓰기, 그리고 어려운 수학 문제 풀기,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유사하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 제 셋째 아들 같은 경우는 독서 습관을 못 잡았는데, 그럼 이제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 하면, 초등학교 과정까지는 뭐 개념이 쉽다 보니까 개념 독학이 가능한데요. 중학교 과정부터는 개념 원리나 숨마꿈라우데 같은 이런 책들을 가지고 개념 독학하는 게 굉장히 버겁습니다. 독서를 많이 한 아이들은 개념 원리, 숨마꿈라우데 그냥 가뿐하게 개념 독학으로도 해결하거든요. 근데 그러지 않은 경우는 거의 힘들죠. 그러다 보니까 쉬운 개념 교재를 가지고 개념 독학을 해야 하거나, 혹은 그것도 힘들어서 뭐 개념 강의를 들으면서 수업을 해야 되거나 이런 현상이 벌어집니다. 특히 고등과정 들어갈 때 보면 확연하게 차이가 납니다.
독서 많이 안 하고 언어 능력 떨어진 아이들은 보통 연산교재를 필수적으로 써야 됩니다. 얘가 수학을 잘했어도 개념교재 자체 나가는데 굉장히 힘듭니다. 연산교재도 하고 쉬운 개념교재도 하고 이렇게 차근차근 나가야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도 힘들어서 또 개념교재를 또 쓰고 또 쓰고 이런 경우가 많죠. 독서를 많이 한 아이들은 고등수학 들어갈 때 훨씬 수월하게 가고 연산교재를 거의 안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일부 단원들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개념 강의 안 듣고 혼자 개념 독학으로 막 하려고 해요. 그 정도 이제 언어 능력이 형성이 되다 보니까. 그리고 차후에 정석 같은 걸 풀려도 엄청 쉽게 풀어냅니다. 정석들을. 이게 이제 독서를 많이 한 학생들의 어떤 특징이니까 저는 초등 과정에서 일단 첫 번째로 반드시 해야 될 걸로 독서를 추천을 합니다.